트와이스, 댄스 더 나잇 어웨이 MV 티저 공개. 걸그룹 트와이스 신곡 댄스 더 나잇 어웨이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이 공개됐다. JYP 엔터테인먼트는 2일 0시 JYP와 트와이스의 각종 SNS에 댄스 더 나잇 어웨이 MV 티저 영상을 선보였다. 영상 초반부 파도 소리를 배경으로 막 정신을 차린 듯한 트와이스의 모습이 눈길을 끈다. 화이트 의상으로 청순한 매력을 발산하는 트와이스의 주변으로 여행 캐리어 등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어 마치 트와이스가 섬에 표류하게 된 게 아니냐는 추측을 불러 일으킨다. 영상 말미에는 댄스 더 나잇 어웨이 분위기를 짐작할 수 있는 노래 일부가 살짝 담겨 호기심을 자극한다. 트와이스는 7월 9일 댄스 더 나잇 어웨이의 발표를 앞두고 한여름 밤의 파티걸로 변신한 트와이스의 모습을 담은 단체 및 멤버별 티저 이미지와 tracklist 티저 등 다양한 teasing 콘텐츠를 릴레이 공개하며 팬들과 소통 중이다. 또 MV 티저 영상 공개에 앞서 숏팬츠, 미니 스커트, 원피스 등 여름 휴가지에 걸맞게 저마다 개성이 묻어나는 beachwear 패션으로 시원한 느낌을 선사한 단체 티저 이미지도 선보여 눈길을 끌었다. 트와이스는 7월 9일 댄스 더 나잇 어웨이를 타이틀곡으로 한 새 앨범 Summer Night, Summer Nights를 발표하고 컴백한다. 앨범에는 타이틀곡 외에 Chillax, Chillax, Shot Through the Heart, Shot Through the Heart 등 세 곡의 신곡과 지난 4월 9일 발표한 미니 5집 What Is Love, What Is Love, 괄호 닫고 수록곡 등 총 9트랙이 수록됐다. 댄스 더 나잇 어웨이는 작사를 휘성이 맡았다. Shot Through the Heart는 트와이스 멤버 모모, 사나, 미나가 작사가로 참여했다. 트와이스의 신곡에 새 멤버가 작사를 담당하기는 이번이 처음이다. 트와이스의 신곡 댄스 더 나잇 어웨이는 7월 9일 오후 6시 각 음원 사이트에 공개된다.